이천이십오 롤드컵 스위스 스테이지 삼 라운드 이 패 그룹팀들의 맞대결인 모비스타 코이와 프나틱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스위스 스테이지 첫 번째 탈락팀을 결정하는 이번 경기는 유럽 엘이씨 내전으로 펼쳐지게 되었으며, 두 팀 모두 작년에 이어서 이번에도 광탈 위기에 처하면서 먼저 공항으로 돌아가는 굴욕만큼은 피해야 했던 자존심 매치였는데요. 일 세트는 모비스타 코이가 압도적인 승리를, 이 세트는 프나틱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마지막 삼 세트로 향한 두 팀은 모비스타 코이의 수파 선수가 베인을 꺼내는 승부수를 던졌고, 프나틱의 아쉬운 디테일과 수파의 좋은 플레이들이 겹치면서 베인이 킬을 먹고 막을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상체 라인이 멸망하며 터져버린 경기는 결국 프나틱이 힘없이 무너졌고 모비스타 코이가 내전에서 승리하며 일 승 이 패를 기록합니다. 프나틱이 스위스 스테이지 삼 패를 기록하며 아이지에 이어서 두 번째 탈락팀이 되었습니다. 유럽 전통의 강호로 불려온 프나틱은 이제는 강호라는 호칭을 빼야 할 정도로 무려 오 년 연속 스위스 스테이지에서 광탈하며 굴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전 소속팀 티원과 롤드컵에서의 만남을 염원했던 포비 선수는 결국 형들을 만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으며, 인게임 플레이 역시 모비스타 코이의 조조편 선수에게 라인전부터 교전까지 모두 밀려버리면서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이승 그룹 두 번째 대결인 피에스지 탈론과 비보키드 스타즈의 맞대결에서는 피에스지가 탈락을 해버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롤드컵 단골 손님인 피에스지는 젠지와 한화생명을 연이어 만나는 최악의 대진으로 이 패를 기록했지만 일 승 이 패 그룹에 합류할 거라는 예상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일 세트를 아무것도 못하고 패배할 때부터 심상치 않은 조짐을 보이더니 마지막 삼 세트에서는 믿었던 백전노장 카사의 나피리가 시작부터 킬을 내주며 완전히 꼬여버렸고, 마지막까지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영 킬 구 데스라는 처참한 경기를 펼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브이케이에스가 남미의 자존심을 지키며 일 승 이 패 그룹으로 합류하는 데 성공합니다. 피에스지 탈론이 아이지 프나틱에 이어서 세 번째 탈락팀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피에스지의 정글러 카사 선수는 작년부터 은퇴를 하려고 생각했었지만 자신보다 나이가 더 많은 페이커 선수가 롤드컵에서 여전히 빛을 발하고 캐리하는 모습을 보았으며, 페이커 선수야말로 우리 노장들의 롤모델이기에 페이커 선수를 보면서 자신도 일 년 더 선수 생활을 하면서 롤드컵에 진출했었다고 밝혔었는데요. 이에 페이커 선수가 카사 선수를 리스펙하며 감사하다는 답변을 보내오자 카사 선수는 페이커 선수에게 인정을 받게 되다니 이제 여한이 없는 것 같다며 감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선수 생활 마지막 대회에서 결국 삼 전 전패를 당하며 팔 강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으며, 경기 후 인사하는 모습에서는 마지막을 암시하는 듯한 표정을 보여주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스위스 스테이지 삼 라운드가 마무리된 가운데 사 라운드 대진 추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승 일 패 그룹에서는 젠지와 티이에스가 만나게 되었으며, 한화생명은 씨에프오와 맞대결을, 지투는 플라이퀘스트와 만나면서 유럽과 북미의 자존심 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설마 티원과 비엘지가 만나게 될 것인지 기대를 모았던 일 승 이 패 그룹에서는 비엘지가 브이케이에스와 맞붙게 되었으며, 티원은 원헌드레드 시브즈와 모비스타코이는 티에스더블유와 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티원과 만나는 원헌드레드 시브즈 같은 경우는 비엘지, 티이에스, 한화생명 티원까지 LCK, 엘피엘 팀과 사연속으로 만나는 불운이 겹치고 말았으며, 하지만 비엘지를 잡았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티원 입장에서는 절대 방심할 수 없는 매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 라운드 대진 추첨을 지켜본 커뮤니티에서는 삼 라운드와는 달리 도파민 터질만한 매치가 하나도 안 나오고 다 피해가 버렸다며, 젠지와 한화생명이 만나지 않았고 티원과 비엘지가 만나지 않았기에 각 팀 팬들 입장에서는 가장 만족하는 대진이 나왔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